금, 이분들이 원래 금전운 타고났다고 하셨던 분들이야. 근데 그럴 수 있어. 다른 분들이 아니 나는 씨 금전운 타고난 게 왜 금전운 타고났더니 돈이 없어 이럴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분들이 금전운 타고난 건 맞아. 근데 내가 잘못을 해서 하는 것보다 남이 말을 너무 잘 들어서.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자, 안관당의 배꼽도령입니다.
예, 선생님 을사년이 왔어요.
자, 을사년이 왔죠? 그러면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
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선수를 치셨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선생님.
아, 그러게. 야, 피디님도 복을 아주 많이 받으시고, 자, 복이 터져서 돈벼락 맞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요, 천구백칠십 년생 개띠 오십육 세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음. 음. 자, 천구백칠십 년, 자, 오십육 세 분이죠. 경술생 분들이시잖아요. 자, 이분들은 작년 하반기 때부터 운이 좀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 그래서 이번 연도는 운이 아주 나쁘진 않을 거야. 근데 금, 이분들이 원래 금전운 타고났다고 하셨던 분들이야. 근데 그럴 수 있어. 다른 분들이 아니 나는 씨 금전운 타고난 게 왜 금전운 타고났더니 돈이 없어 이럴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분들이 금전운 타고난 건 맞아. 근데 내가 잘못을 해서 하는 것보다 남이 말을 너무 잘 들어서 사기 같은 것도 많이 어, 당하셨던 분, 당하셨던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제가 자꾸 말이 꼬여 오늘. 그리고 이번 연도 자체가 어, 운은 참 들어왔어. 좋거든요. 좋은데 사기를 당하는 운도 들어와. 이게 양날의 검이거든. 어. 하여튼간 중요한 부분은 작년부터 운은 들어오기 시작했다. 어, 일단 이렇게 말씀하고 갈게요. 음.
네, 금전운은 그런 좋으신 편이시죠?
아, 금전이 이거 타고났어. 타고났는데 이거를 내가 잘못해서 금전이 없는 게 아니고 남이 말을, 응?
귀가 얇아서.
귀 팔랑귀라고 해야 돼. 팔랑귀.
네, 마음도 얇아지고.
귀가 팔랑팔랑 되는 거야. 이제 여기서 여기서 얘기하면 여기 팔랑, 여기서 여기서 팔랑. 그리고 내가 돈이 없어 남을 도와줘. 그건 멍청한 짓이잖아. 내가 돈도 없어 남을 도와줘요. 그렇죠? 내가 없으면 나부터 먹고 살아야 되는데 내가 없어 남부터 먹여 살린다는 거야. 이 경술생이 개잖아, 개. 그렇죠? 그러니까 이 개는 주인한테만 충성을 하잖아. 근데 이분들은 다 충성하는 거야. 내가 없는 데를 도와주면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분들 자체는 어? 운이 좋지, 운은 들어와 있는데 어, 아직도 그게 들어와. 사기를 당한 운이 들어오니까 이 귀를 좀 닫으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선생님, 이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좀 어떻게 좀 힘드시나요?
음. 어, 직장, 직장 다니신 분들?
네.
직장 다니신 분들은 뭐 이제 오십육 세잖아요. 그죠? 꾸준히 다니셨던 분들 많을 거야. 꾸준히 다니셨던 분들은 어, 뭐 중간에 우리 뭐라고 하죠? 정리해고 같은 거? 네, 그런 거는 절대 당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없고, 뭐 승진수? 뭐 승진수분 약간 뭐지? 이사급이라든가 좀 많이 올라가겠죠. 나이가 오래 되셨으니까. 그런 분들 있고, 뭐 직장 생활은 그냥 무난무난할 것 같아요. 직장 부분은 그냥, 아, 내가 뭐라 얘기를 못 하겠고, 그냥 아무 이상 없다. 그게 좋은 거잖아요.
음, 네, 선생님, 그러면 사업하시는 분이나 장사 또는 영업하시는 분이 좀 어떨까요?
아무 이상 없는 게. 어. 응, 응. 아, 이 사업하시는 분들, 또 뭐요? 아, 장사하시는 분들, 이게 어떻게 보면은 다 사업으로 내 장사를 하는 거, 내 일을 하는 거잖아요.
장사, 영업?
그러면 이거 장사 사업뿐만 아니고 프리랜서 하시는 분들 계시고 영업하시는 분들 계실 거잖아요. 그래서 모든 걸, 모든 걸 통틀어서 봤을 때는, 어, 이번 전반기? 어, 전반기 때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봐. 어, 힘들지 않는데 후반기부터 일 년 운세를 보는 거니까 전반기 좀 힘들어도 후반기 여름 지나서 가을바람 들어오면은 음, 좀 모든 게 좀 원만히 해결되지 않을까? 한 방에 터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이 좀 산란기에 사기수가 있다고 하셨는데 음, 귀인들은 안 들어오시나요?
음. 네네. 귀인이 사기를 치진 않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귀인들은 어느 띠나 다 있어. 있는데 내가 못 알아보는 것 뿐이지. 이번 연도 자체가, 근데 이분들이 내면 세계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좀 많거든요. 내면 세계. 어? 그래서 내 마음을 드러내지 않는 분도 많이 계실 거거든. 그래서 원래 귀인은 좀 내 마음을 좀 드러내야 돼. 응? 근데 드러내지 않다 보니까 귀인을 놓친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귀인은 들어왔지만 이 귀인을 떠나가게 만든 재주가 뛰어나. 어? 이게 안 좋죠. 그래서 그런 내면의 세계를 너무 중요시 여기지 마라. 좀, 좀 표현도 좀 하면 귀인이 자동 따라 붙지 않을까. 이거 간단한 문제예요. 내 마음을 내면 세계를 좀 표현을 하라는 얘기야. 그럼 귀인이 안 떠난다. 있어도. 이거 귀인은 무조건 들어오게 돼 있어. 어.
네, 그러면 선생님, 그것 못지않게 중요한 게 건강이잖아요.
네네.
이분들 건강은 어떠세요?
아, 건강 얘기하니까 목, 관절. 요게 좀 들어와. 목 관절, 뼈잖아요. 뼈. 뼈 부분이 좀 들어오니까 좀 너무 무리하게 일을 하지 말고, 이게 갑자기 그럴 수가 있어. 갑자기 무슨 물건을 든다든가, 뭐 너무 무거운 물건을 너무 들지 마. 이번 연도만큼은. 들어가 삐끗할 수가 있어. 삐끗하다 보면은 남, 평상시 같으면 삐끗하고 마는데, 어, 이게 잘못돼서 이렇게 부러질 수도 있어. 어? 목 같은 경우, 특히 목 조심해야 돼. 목. 목 항상 조심해. 목에 기부스 할 수도 있어요. 어? 어. 하여튼 목 관절이 좀 들어오고, 다른 부분은 뭐 크게 들어오는 건 없어. 근데 위쪽, 소화불량, 이런 쪽, 뭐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다 들어오는 거고, 예, 스트레스가 제 만병의 근원이니까 그렇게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선생님, 같은 개띠라도 태어난 월, 일, 시는 다 다르잖아요.
음. 음.
예, 자세한 상담은 위쪽에 나오는 전화번호 안관당 배꼽도령님께 연락드리면 자세한 상담 가능하시죠?
네, 신년에는 자세한 상담 가능해요. 근데 조금 시간이 짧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 외에는 다른 건 없고, 또 요번 연도 자체가 음, 상담하기도 참 좋은 연도예요. 어, 을사년 나라가 시끄럽지만 나라가 시끄러운 거 얼마 가겠어요? 요거 끝나면 뭐 좋은 일들이 좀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봐요.
상담의 효과도 좋은 해다.
그쵸.
네.
어, 왜? 왜냐면 내가 이번 연도에 대운이 들어오거든. 상담도, 이게 대운이니까 상담도 잘 된다는 얘기야. 내 운이 좋다는 얘기야. 예.
네, 상담으로 대운을 더욱더 활짝 피우는 그런 해가 되시죠.
그쵸. 대운이 발동할 수 있는 거잖아. 예. 점사가 잘 나올 수도 있어, 이번 연도. 예.
네, 선생님, 그러면 칠십 년 개띠 오십육 세 여러분께 덕담 한마디.
네. 음. 어, 덕담이라면 돈 관리할 일이 생기면 음, 그냥 무작정 하지 마시고 좀 조심조심 좀 하시면 좋겠고, 왜냐면 동거를 잘못하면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요. 사기, 사기라는 운이 있으니까 요거는 좀 조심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내가 또 리바이벌 하는 거예요. 리메이크 하는 거야. 내면 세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지 말고 내면에 있는 걸 한 십 퍼센트라도 보인다면 귀인들이 와서 어, 이제는 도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보니까 어, 그런 부분들만 좀 머리에 좀 인식을 시키고, 또 이게 이분들은 나쁜 운이 들어오다가도 이게 전화, 전화위복이 또 기회가 있어. 운 자체가 전화위복이 운이다. 좋은 거잖아. 전화위복 운이 운이기 때문에 어, 하여튼 요게 덕담이야 나는.
네.
네, 그렇게 얘기할게요.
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아, 어. 언제나 나의 무대 빛나는 별처럼 모두 나를 봐. 내가 주인공이야. 화려한 조명 아래 춤추며 노래해. 느껴봐 자유로운 여왕의 존재감. 우우우우우 내가 여왕이다. 우우우우우 모두가 알잖아. 세상은 내 왕국, 내 맘대로 움직여. 누구도 날 못 막아. 내 길을 가는 거야. 높이 날아올라 독보적인 카리스마. 한계는 없어 나에게. 이뤄낼 거야 모두. 우우우우우 내가 여왕이다. 우우우우우 모두가 알잖아. 모두 날아올라 독보적인 카리스마. 한계는 없어 나에게. 이뤄낼 거야 모두. 내가 여왕이다. 모두가 알잖아. 내가 여왕이다. 모두가 알잖아.